항상 상위권에 있었습니다. 그래서 넌 뭔데 도대체 너 뭐하는 놈이야? 라고 해서 봤는데, 안녕하세요, 차우입니다.
차오차오.
오늘은 여러분들께 지금 가장 핫한 M65를 좀 보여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. 복각 브랜드들에서 굉장히 많이 만들었고 또 M65의 가격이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소식을 같이 공유하면서 조금 즐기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M65 구매하는 방법과 알아야 되는 지식, 그리고 복각 브랜드에서 어디 브랜드 괜찮은지 그런 것까지 한 번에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가시죠. M65 검색을 해서 딱 보면 웬만하면 오리지널이 나오는데 이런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. 오리지널 M65를 구매하셨을 때 그런 말들이 있거든요. 빗살무늬 지퍼가 비싸다, 은색 지퍼가 귀하다, 이런 말들도 있는데 그건 이제 생산 연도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고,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은 제품들이랑 적은 제품들이 조금 나뉘긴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도 같이 봐주시면 좋은데, 제일 중요한 게 사이즈인 것 같아요. M65는 사이즈가 X small이랑 스몰이 아마 미디움 라지일 거예요. 그래서 미디움 사이즈를 하면 G에서 X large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그리고 아무래도 기장이 한 120에서 130 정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깁니다. 그래서 X 스몰이랑 스몰 사이즈가 조금 하늘의 별 따기다. 그래서 예를 들면 스몰 사이즈를 딱 검색을 해버리면 가격이 쭉쭉 올라갈 겁니다. 60만원. 퀄리티도 진짜 엄청 좋네요. 엄청 깔끔하게 관리하셨다. 그리고 이 비조 디테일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해드리면, 이 비조 디테일이 여기가 고무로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이게 묶여있는 제품들, 묶여서 사용하는 제품들인지 아닌지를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게, 예를 들면 여기가 너무 헐렁해서 이게 조여지는 게 안 조여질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도 체크를 한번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진짜 싸게 팔면 45만원에서 비싸면 70만원까지 이렇게 팔고 있는데, 이게 가격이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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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고 있습니다. 직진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오리지널을 구매하는 거는 소비에 저는 그렇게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게 복각해서 만든 브랜드들을 천천히 한번 둘러보면서 그 디테일을 같이 잡아보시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차오차오.
첫 번째는 아웃스탠딩입니다. 아웃스탠딩의 M65 피시테일 파카가 많이 알려진 것 같아요. 그만큼 가장 깔끔한 실루엣을 연출하는 것 같고, 그러다 보니까 훨씬 더 디테일적인 부분에서도 깔끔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왜 fishtail이냐면 이 뒤쪽 부분이 물고기의 꼬리 모양을 닮아서 fishtail 파카라고 불리거든요. 그래서 이 뒤에 스토퍼가 제대로 있는지도 같이 파악하시면 좋아요. 가장 originality에 좀 복각이 좀 가깝다고 많이들 여기는 것 같고, 복각 제품들이 많다 보니까 이 점도 같이 참고해서 봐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런 복각 브랜드들이 좋은 점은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하게 잘 맞는다는 겁니다. 왜냐면 기존 거는 워낙 크니까. 그래서 그런 것도 같이 봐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안에 내피도 따로 입을 수 있게 이렇게 지퍼가 다 돼 있잖아요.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다. 1타 2피 두 가지를 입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굉장히 좋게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파르티멘토의 신슐레이트 M65 피시테일 코트입니다. 얘네들 같은 경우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떨어져 있어요. 또 이런 선 들어가는 것도 똑같고, 다만 이 이제 소매 부분이 조금 여유가 있는데 그래도 이거를 줄일 수 있는 비조 라인들이 다 있더라고요. 여기 이렇게 안쪽으로 이게 다 고무로 돼 있는 거거든요. 대신 이거는 좀 빵빵해요. 그래서 안에 내피가 없이 3M 신슐레이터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서 빵빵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후드랑 이런 거랑 결합했을 때도 굉장히 괜찮은 제품입니다. YMCLKY의 M65 파카인데요. 개파카를 흉내를 많이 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그 이유의 가장 큰 특징이 털 부분, 모자가 이제 생기는 건데요. 이런 식으로 모자가 돼 있거든요. 사실 모자를 떼고 쓰는 경우가 저는 더 많을 것 같아요. 지금 저처럼 후드로 이렇게 입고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이뻐가지고 저는 그렇게 중요성을 잘 못 느끼겠고, 하지만 같이 있으면 오히려 좋다. 있으면 좋고 없으면 뭐 아쉽긴 하지만 없어도 된다. 하지만 있으면 좋다. 개털처럼 진짜 뻣뻣해서 개파카라고 불리는 건데 그만큼 좀 이쁘다. 지퍼 라인들도 보면 정말 약간 앤티크하게 황색 지퍼를 좀 잘 쓴 것 같고, 또 안에 내피도 최대한 느낌이 비슷하게 색감을 낸 걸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뒤에 떨어지는 이거 접히는 부분도 그렇고요. 정말 잘 만든 제품인 것 같아요. 또 원래 이렇게 지퍼가 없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입을 수 있게 돼 있는데 이것마저도 정말 잘 만들었다. 그래서 새 제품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한테 조금 더 추천드리는, 그렇게 봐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홀리선입니다. 너무 오리지널의 느낌의 올리브 컬러가 싫어하시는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는 컬러예요. 색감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. 보면 색감이 와 진짜 예술입니다. 이게 조금 은은하게 들어간 것 같아서 테일의 느낌을 그대로 가져가면서 M65의 색깔을 한 번 더 디벨롭한 느낌이라서 오히려 복각한 제품을 어차피 구매하실 거면 색깔의 변화를 준 제품들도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 또 이 끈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? 이런 게 진짜 훨씬 더 매력적입니다. 또 홀리선에 뭐 이렇게 마크가 안 보이듯 들어가 있는 것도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셔링이 이렇게 안 들어가 있는데 이 셔링을 많이 줌으로써 M65이면서 항공 점퍼의 느낌을 좀 더 담지 않았나. 그래서 재미있게 홀리선만의 느낌으로 복각한 느낌이라서 이 제품 역시도 저는 충분히 구매의 가치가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 더 남들과 다른 포인트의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넣어봤습니다. 이제 그 다음은 이 제품이 제일 유명하더라고요. 무신사, 다른 플랫폼 막 이렇게 여러 가지 봤는데 인더스트의 M65 fishtail이 항상 상위권에 있었습니다. 그래서 넌 뭔데 도대체 너 뭐하는 놈이야! 라고 해서 봤는데 확실히 디테일을 잘 잡았고 정말 잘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습니다.
진짜 오리지널이랑 거의 흡사해요. 그 안에 이너 라인들도 어떻게 보면 편하게 입기 좋게 또 만들긴 했는데 엄청 크게 잘 나왔어요. 그래서 진짜 오리지널에 내가 최대한 들어가려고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요. 물론 이 제품도 가격 대비가 굉장히 좋고요. 이 가격대에 절대 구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 추천드린 제품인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일본에 가신다면 이 제품 정말 추천드립니다. 프릭스스토어의 M65 파카입니다. 그나마 가성비이면서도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제품이 아무래도 저는 프릭스스토어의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프릭스스토어는 일본의 편집샵인데 깔끔하게 잘 만들었습니다. 아무래도 일본 애들이 조금 작은 디테일 같은 거 놓치지 않으려고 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잘 만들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. 정말 오리지널이랑 M65 스타일을 가장 흡사하게 잘 만들었고요. 내피 분리도 깔끔하게 잘 되고 디테일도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. 2024 시즌에 발매가 됐는데 그 전에 모델들이랑 비교했을 때도 훨씬 더 잘 만들었고요. 만약에 일본에 가신다면 이 제품은 무조건 갖고 오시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. 아무래도 M65 자켓들이 점점 올라가고 있을 거고 내년에 되면 훨씬 더 다양한 제품들로 찾아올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고요. 또 지금처럼 날씨가 오락가락하고 확 추워졌다가 밤에만 춥고 지금처럼 사실 조금 따뜻한 날씨잖아요. 겨울이라고 하기에는 패딩도 좋지만 이런 M65 자켓으로 스타일을 한 번 더 뽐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더 재밌고 다양한 소식으로 찾아뵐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해주세요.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면서 차우는 물러가겠습니다. 바이!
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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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Maybe someday.